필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급 필터도 음, 논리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좀 생각 좀 해야 될 영역입니다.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작업에서 이제 이번에 할 것은 고급필터 부분인데요. 고급 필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시면 안 되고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이 헛수고가 되잖아요. 꾸준히 참고 한번 끝까지 해보게요. 이게 어렵지만 정복을 해야지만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어, 문제를 풀어가면서 어려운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같이 시작해 보시죠. 자, 고급 필터를 할 때 가장 관심 있게 지문을 얘기할 부분이 뭐냐면 요구사항입니다. 지금 주류 판매 현황표에서 품명이 트로, 트로 끝나는 거, 품명이 트로 끝나는 거, 하이트, 어, 짐레이트, 바트, 트로 끝나고 어, 매입량이, 매입량이 천삼백 이상이랍니다. 매입량이, 이 매입량이 천삼백 이상. and 조건이죠. 거나니까 거나. 거나는 and입니다. 오어가 아니라 and. and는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 오어는 둘 중 하나만 만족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두 개를 만족하고 어, 데이터는 품명과 매입량과 매출 이익만 출력하랍니다. 자, 품명, 그 다음에 매입량, 그 다음에 매출이익인가요? 매출이익 이 세 개만 출력하도록 고급 필터를 사용해서 이걸 만들어 보라는 건데요. 자, 고급 필터의 조건은, 조건을 써야 됩니다. 조건은 에이 십사에서 지 십육, 에이 십사에서 지 십육 이 안에다가 조건을 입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급 필터 결과, 이거 품명과 매입량, 매출 이익이 나와야 될 영역, 나와야 될 시트는 동의 시트의 에이 십팔 셀이랍니다. 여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출력을 하면 돼요. 결과값을. 자, 시작해 볼게요. 고급 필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조건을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조건. 조건을 어떻게 지정하냐? 이 and 조건을 해야 되거든요. and 조건. and 조건. 자, and 조건을 어떻게 하냐? 십사 에이 여기서부터 이 안에다가 우리가 이 안에다가 이 안에다가 조건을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아, 정답에 보면 보면 자, 자, 제품이 자, 이 녀석에 보면 이 수식 입력줄에 보면 right 비사 일은 점점에 t라고 써져 있잖아요. t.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함수인데요. 함수, 함수. 라이트라는 것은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비사가 이거잖아요. 비사 이거. 비사 height에서 오른쪽이 뭐예요? height. 이건 왜, 하는 왼쪽이고 이건 중간이고 이건 오른쪽이잖아요. 오른쪽에서 하나 인수가 두 개 들어가잖아요. 비사 일인데 라이트의 가로의 비사 사는 왼쪽에서부터 첫 번째 문자를 나타내는 거예요. 첫 번째 문자. 함수 삽입이란 에프엑스에서 우리가 R, R, I, G, H, T를 한번 쳐볼까요? 라이트라고 나오죠? 클릭해보면 함수 인수가 나오는데 이거 텍스트를 나타내. 첫 번째 비사가 텍스트예요. 텍스트, 텍스트. 그 다음에 넘버, 넘버, 차, 음, 넘버 그 다음에 숫자를 나타낸 거잖아요. 그럼 몇 번째? 첫 번째. chair가 문자잖아요. 그래서 비사에서 오른쪽 첫 번째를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이렇게 라이트 함수를 이렇게 쓰는 거라고요. 이 함수 이해 가셨죠? 만약에 여기 라이트에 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이라고, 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t가 나오잖아요. 이걸 이로 해볼게요. 이. 이 t가 나오잖아요. 자, 삼으로 하면 다 나오겠죠. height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문자, 두 번째는 인수입니다. 왼쪽, 오른쪽에서 몇, 몇, 몇 개의 문자를 가져오겠느냐 이런 말이죠. 함수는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t가, t가 나오는 거예요. t. 이 제품을 이게, 이게 칼럼은 고정시키고 행들을 순차적으로 변, 변화, 변해가면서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사 행부터 십이 행까지 변화, 순차적으로 변해가면서 비교를 해야 돼요. 이 함수를. 그래서 오른쪽 끝에가 t인 것을 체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매입량은 천삼백 이상이잖아요. 매입량은 매입량은 천삼백 이상, 매입량은 천삼백 이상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다고 알고 계세요, 그냥.
And 조건은 음, 아니네, and가 아니네. 오, 거나가 or네, or. to로 끝나거나 천삼백 이상. 그렇게 to로 끝나고 또는 천삼백 이상입니다. 이렇게 and가 아니라 or입니다. or. 자, 자, 우리가 이게 조건을 집어넣을 때 옆으로 이렇게 같은 행에다 넣으면 and 조건입니다. and 조건이고 조건이 이렇게 바뀌잖아요. 다른 행에 있을 때는 or 조건입니다. or 조건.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있으면 같은 행에 넣으면 and, 다른 행에 있으면 or 조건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그래서 제품은 이거 t로 끝나고 오른쪽이 맨 끝이 t로 끝나고 매출액인 천삼백 이상인 조건의 or 조건을 이 표에서 검색을 해서 십팔에다가 출력을 하라. 출력을 하는데 뭐뭐만 출력하냐? 매입량, 품명 먼저 시작하죠. 품명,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매입량, 매입량 컨트롤 C, 컨트롤 V, 매출이익, 컨트롤 C, 컨트롤 V. 이 녀석들만, 이 녀석들만 출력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먼저 작업을 해놓고 이제 화, 직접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 잘 따라오세요. 선결 조건이 이걸 만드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걸 만들어 놓고 이제 요구하는 함수, 어, 아, 고급필터 함수를 사용하는 거예요. 고급필터 기능을 이제 이용하는 겁니다. 이 조건들을 만들어 놓고, 아시겠죠? 시작합니다. 자, 고급 필터는 어디에 있냐? 데이터에 고급필터 보이죠? 정렬 및 필터, 고급필터 보이잖아요. 데이터의 필터에 있습니다. 필터 보이죠? 먼저 블럭을 지정을 하고, 우리가 표를, 표를 블럭 지정을 하고 고급 필터를 클릭하면 고급 필터 팝업 창이 뜹니다. 자, 목록 범위는 지정을 해놨잖아요. 들어갔습니다. 조건 범위, 이게 조건 범위죠. 조건 범위. 그 다음에 어, 현재 위치에 있다, 현재, 현재 위치 필터에 있다 하면 이 표에서 이 해당 조건에 맞는 것을 출출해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장소에 있다가 복사하고, 복사할 위치는 여기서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죠, 이거. 블록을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이해 가시죠? 확인. 그러면 해당하는 결과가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우리는 오 점을 쉽게 획득할 수 있는 거죠. 상당히 어렵거든요. 어려우니까 어, 좀 잘 하셔야 돼요. 어렵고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되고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특히 이 조건 부분 너무 어렵거든요. 이거 이해를 하셔야 돼. 이해하지 않으면 맞출 수 없는 영역입니다, 여러분들. 자, 어려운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한번 계속 반복 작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